지금 기둥 적당히 세우고 디저트 먹는 중. 이렇게 발라서 먹은 다음에 대충 팔 점 이렇게 주면 우리 개가 잘 먹어. 야, 이 맛이다. 너희들이 이 맛을 아니? 내 땅에서 아무 눈치 안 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나의 로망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지. 부러울 게 없다. 뭐 비닐하우스 네 동이 다 무너지겠냐고. 여기 무너지면 저쪽이 붙으러 가, 아니, 저쪽 비닐하우스로 가지. 이제 마지막 판때기 하나 나온 거 여기다가 세워야 되겠다. 저것처럼. 불안불안해. 너무 커. 근데 기둥이 하나도 없어. 어, 여기는 그래도 저쪽 뒤에도 하나 해놨어. 저거 일부러 저 높이 하나 맞춘 이유가 여기 처지면 바로 되려고 저쪽 에다 빼놨어 하나. 여기 가운데 있던 거. 여기다 이제 받침을 크게 튼튼하게 해줬으니까 여기도 그렇게만 해주면 굳이 가운데는 필요가 없겠더라고. 그리고 여기가 처졌어. 여기도 기둥 하나 더 해주고 이제 튼튼하게 해줬고, 여기도 튼튼하게 해줬고, 여기도 해줬고, 저렇게 저쪽에다가도 이제 요거 맞아 끝나는 거지. 무료 나눔으로 갖고 가지고 온 거야. 백오십 디 이거 구하기 좀 힘들, 힘들거든. 그것도 무료로. 또 창문을 뜯어놓은 거 하나 또 했어. 그럼 나는 여기만 썰어가지고 여기만 기둥으로 쓸 수 있잖아. 응, 그지? 그렇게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는 못 쓰고 기둥 요거 두 개는 지금 쓸 수 있는 거네. 지금. 지금 아이고, 씨, 뾰족하네. 이거 저기다 세워야 되겠다. 지금 세워야 되겠어.
아주 튼튼하게 잘했어. 응? 허당으로 조립돼 있던 거 조금씩 튼튼해지고 있어. 땅도 수평도 안 잡았는데 여기 조금 잡았어, 좀 전에. 여기는 뭘 할 거냐면 여기는 방수포도 깔아가지고 여기 하숙을 만들어 놨어. 여기 물도 빼놨고 버섯 키울 거야, 버섯. 저쪽에 버섯나무 되게 많아 지금. 저쪽 끄트머리 비닐하우스 안엔 배양하는 걸로 사다 놨고, 요 바로 맞은편 비닐하우스에는 통나무로 그거 심어놨고. 자, 또 해봅시다. 조금 하자.